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요 외인 기관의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지수를 플러스로 돌려놨습니다. 제가 어제 좀 긍정적인 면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이 오늘 바로 나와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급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 자, 이런 가운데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인 중국의 씨에이티엘, 이 씨에이티엘이 소듐 이온 배터리 에스아이비, 이거 나트륨 이온 배터리예요. 나트륨 배터리 에스아이비 이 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양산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엘지 엔솔까지 이미 이 나트륨 배터리를 언급을 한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씨엠 파트너, 씨엠 파트너의 이 차 전지 사업부를 인수를 하면서 엘에프피 배터리 및 나트륨 이온 배터리 분야에 진출을 한 웰빙 가전 전문 기업, 바로 요 자이글, 이 자이글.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금맥 종목, 금맥 종목, 그리고 그리고 월요일 바로 매도할 수 있는 종가 베팅 종목까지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어, 자이글 보겠습니다. 자이글 뭐 뉴스, 뭐 이슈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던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어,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자이글. 어, 딱 차트를 보면 지금 구간에서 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왜냐하면 역배열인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얘는 요거 딱 뚫어주는 순간 어떻게 된다? 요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요렇게 올라왔다가 요렇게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 뭐가 나오냐면 역배열인 구간에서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고 나서 바로 올려버립니다. 여기서 몇 프로 나와요? 칠백 퍼센트 이상 나와요. 칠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 바로 역배열인 구간에서 나오거든요. 항상, 항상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도 비슷해요. 어, 비슷한 구간에 왔어요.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고 지금 어떻습니까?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올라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한 구간에 왔다. 여기서 크게 터지면 정말 크게 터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빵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기간도 좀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일 년 반 이상은 좀 지났기 때문에 어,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크다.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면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으니까. 음. 딱 보면 여기 금맥 차트예요. 자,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면서 이렇게 금맥을 짚어요. 근데 요런 구간에선 건드는 거 아니에요. 요런 구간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 아, 왜냐? 이런 구간이 뭐냐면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인데 어떻습니까? 일봉상 정배열인 구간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산다? 그러면은 떨어지는 칼날을 손으로 잡는 거예요. 여기서는 안 산다. 그러면 우린 어디서 사냐? 지금 요런 구간. 정, 정배열에서 역배열이 되는 그 구간에서 사줘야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매수 타이밍을 바닥에서 잡을 수 있다. 요런 구간이에요. 요런 구간. 그리고 이월 달에 한 번 더 나오네요. 보니까 이월 달에. 어, 이월 달에 한 번 더 나온다. 요거네요. 바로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바로바로 나와주는 겁니다. 요런 구간에서만 잡으셔도 충분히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가는 겁니다. 그게 어디냐? 여기. 왜 여긴 아니다? 정배열이 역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면 안 된다. 대신에 이렇게 역배열로 돌아서는 그 순간부터는 바닥에 닿는 그 구간에서 무조건 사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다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러면 칠백 퍼센트 먹을 수 있습니다. 칠백 퍼센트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구간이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구간에서 여기서 뚫고 올라와 줘야 돼요. 그러면은 빵빵빵 터지면서 이렇게 가지만 여기서 못 올라왔다 그러면은 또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지하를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올라갈지 떨어질지가 정해지니까. 떨어지니까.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가 가장 중요한 구간에 왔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자이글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해놨어요. 한번 보시면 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요거 중요해요. 차트 분석. 지금은 일봉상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어차피 지금도 바닥인 건 맞지만 바닥은 어디다? 터치하는 구간이다. 세력들이 신호를 보낼 때 우리는 매수 타이밍이 들어간다. 여기 여기. 지금은 어디다? 올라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그래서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크게 올라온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주는 게 기준봉을 잡고 잡아야 돼요. 아, 이거 올라오니까 그냥 매수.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 여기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이다. 고급 정보들. 이 고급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세력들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는요. 딱 이 뉴스가 터졌다. 그러면은 여기 뚫고 올라갑니다. 사백팔십 있어. 요거 뚫으면 되거든요. 어, 요거 뚫으면은 시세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시세다. 근데 요거 안 나왔다. 근데 여기 근처까지 갔다가 떨어 가, 근처까지 갔는데 여기 안 나왔다. 그러면 일단 매도. 매도 화살표 보고 매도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매도 화살표도 많이 보이는 데 있어요. 요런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차트 설정 방법. 아까 말씀드렸어요. 세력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 타이밍이다. 그러면 어디다? 바닥이다. 자, 여기 찍었다 매수 타이밍. 요 구간이 바닥이라고 했습니다. 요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요런 구간을 잡아내는 겁니다. 어디서? 금맥 차트에서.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연락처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자이글 말고 자이, 응. 자이, 자이 아파트 할 때 그 자이, 그리고 링크 요렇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벌써 제가 핵심 자료를 벌써 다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셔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바쁘신 분들, 이런 분들은요. 제가 요거 올려놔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을 어떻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다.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방법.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요 위에 뭐 밑에 이거 아니에요. 중간에 있는 거 요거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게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음 주 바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요거는 바로 월요일 날 오전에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종가 베팅도 올려드렸다. 종가 베팅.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이 또는 링크, 이렇게 링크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텔레그램 링크 제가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에이티엘이 리튬 배터리 시장에서 세계 일 위, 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소, 소듐 이온 배터리 에스아이비, 이 에스아이비 이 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시장 혁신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이미 어, 엘지 엔솔, 이 엘지 엔솔도 이 배, 나트륨 배터리를 개발 계획까지 밝힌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좀 잔잔했던 이 배터리 시장에 돌을 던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트륨, 이 나트륨이 뭡니까? 소금, 소금. 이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 리튬은 사실은 구하기 힘든 희귀금속이지만 이 나트륨은 어떻습니까? 이 소금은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바로 공급망 불안, 그리고 가격 변동성, 자원 편중 문제 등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비용입니다. 비용, 가격. 가격을 낮출 수 있다라는 최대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주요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리튬보다 이 리튬보다 훨씬 풍부하고 저렴해서 배터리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자, 비용, 비용 문제. 그리고 요거 있습니다. 화재. 화재 위험이 낮고 열적, 화학적 안정성이 뛰어나 안전성이 우수하다. 요겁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뭐 리튬이라던가 뭐 나트륨, 뭐 나트륨 말고 코발트, 코발트나 니켈이라던가 이런 희귀금속 의존도를 낮출 수 있고 재활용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또 있습니다. 요거 고속 충전, 고속 충전. 그리고 추운 날씨에서도 효율도 좋고 충전 시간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자, 일 세대 때에는 사실은 크기 문제가 좀 있었어요. 크기. 일 세대에서는. 일 세대에서는 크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리고 효율도 좋지 않았는데 이 세대에는 어떻습니까? 확실히 다른 모습이 나오고 있다. 저는 이게 그냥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그냥 새롭게 나왔다 라기보다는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의 전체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이게 뭔가 트리거 역할을 할 이슈가 필요했는데 이게 바로 변곡점을 만드는 이슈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엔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